와, 이거 어떡하냐 진짜. 오늘은 정말 역대급 맛입니다. 와. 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요, 요거, 야, 요거는 소곱창입니다. 곱창. 야, 오늘 요 소곱창 두 팩 해서 요거 한 오백 그램 정도 되는데요. 야, 요걸로 기가 막히게 맛있는 곱창 전골 만들 겁니다. 자, 우선 이거는 야, 한번 야, 초벌이 돼 있는 제품이니까 야, 그냥 데워서 드시면 되는 야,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를 먹기 좋게 야, 한입 크기로 야, 썰어서 요거 야, 전골로 만들 거고요. 자, 이렇게 딱 준비됐는데, 야, 요거면은 진짜 끝장납니다. 끝장나요. 자, 먼저 곱창은 준비해 놨고요. 곱창 전골에는 채소들 넉넉히 푸짐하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우선 배추. 야, 기본적으로 요 배추를 넣어줘야 야, 국물도 좀 시원하면서 야, 건더기도 야, 만들어지고, 거의 배추는 제 생각에 필수인 것 같아요. 필수. 배추 약간 길쭉길쭉하게 썰어서 자, 이렇게 자, 요만큼 준비해 놓고요. 자, 다음 호박. 호박 한 반 개, 뭐 삼분의 일 개 정도 이렇게 해서 호박도 길쭉하게 마찬가지로 비슷한 사이즈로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 양파 한 개, 너무 얇지 않게 해서 양파도 썰어주고, 자, 저는 집에 청경채 있어서 청경채도 조금 넣어줄게요. 야, 꼭 전골에 넣는 재료들은 똑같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 가지고 있는 재료들 활용하시면 돼요. 야, 곱창 전골에는 역시 미나리죠, 미나리. 자, 미나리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대파나 부추, 저는 부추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면은 뭐 그냥 들어가는 재료만 봐도 뭐 딱 느낌이 오죠? 자, 이게 깻잎. 자, 깻잎이 또 들어가 줘야죠. 깻잎 한 열 장, 스무 장 정도 하면은 이 향이 아주 좋죠. 마지막으로 고추도 자, 썰어서 준비해 줄게요. 자, 지금 요렇게만 준비하시면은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자, 지금 여기까지 보셨다면은 자, 벌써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우선 자, 후라이팬, 곱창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의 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자, 곱창을 한번 구워 줄 거예요. 곱창에 있는 기름을 좀 뽑아낸다, 그런 느낌으로 곱창을 한번 좀 노릇하게 구워 주도록 할게요. 자, 곱창이 워낙에 지방이 많이 있는, 기름이 많이 나오는 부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렇게 조금만 구워주면은 기름이 빠져나올 거예요. 자, 요 가운데 이제 기름이 막 흘러나오죠. 자, 그러면은 그냥 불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기름이 빠져나왔을 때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해줄 겁니다. 자, 마늘, 다진 마늘 하나, 둘. 자, 마늘 푸짐하게 넣어주시고요. 자, 간장입니다. 간장도 자, 하나, 두 개. 자, 맛술, 자, 미림이죠. 하나, 둘, 셋, 넷. 자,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물엿 하나, 둘. 야, 단맛이 나는 게 정말 싫다 하는 분들은 물엿 넣지 않으셔도 돼요. 예, 저는 조금 약간의 그 단맛이 있어서 좀 더 감칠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곱창 전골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잘 볶아주세요. 지금 곱창에서 기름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곱창과 지금 들어간 고춧가루 양념과 함께 이렇게 한번 볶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있죠? 베트남 고추 같은 거 뭐 한 여섯 일곱 개, 뭐 아니면 열 개, 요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나중에 끓이면서 매운맛이 조금 더 살아나니까, 아니면은 그냥 청양고추 이따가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볶아주시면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고추기름이 생기면서 나중에 국물이 훨씬 더 맛있고 진한 느낌의 전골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렇게 한 번만 잠깐 볶아주시면 돼요. 아, 그냥 이렇게 해서 볶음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자, 그럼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죠. 우선 전골 냄비 딱 준비해 주시고, 자, 먼저 준비해 놨던 채소들, 배추, 요거 청경채, 자, 양파, 자, 호박, 자, 미나리, 자, 그리고 부추까지 다. 자, 이렇게 채소들 푸짐하게 깔아 주시고요. 자, 이 위에 곱창 이렇게 푹 해서 올려줍니다. 와, 기똥차다, 기똥차. 야, 볶았던 팬은 완전 다 헹궈가지고, 자, 마저 싹 해서, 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사골 육수입니다. 사골 육수를 한 팩. 야, 그리고 야, 물 조금 더 넣어서 야, 자작하게 육수 만들어 주고요. 사골 육수 없으시면은 다시다 이런 거 조미료 조금 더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다시마 멸치 육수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돼요. 기본적으로는 고기 육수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맛있겠죠? 자, 이제 야, 불 켜주시고, 자, 끓이면서 자, 요거 깻잎, 자, 깻잎도 올려주시고요. 들깨가루 하나, 두 스푼 정도 이렇게 탁 넣어주시고, 이제 이 상태로 야, 끓여주신 뒤에 야, 나머지 부족한 간은 야, 소금, 소고기 다시다, 야, 요런 걸로 맞춰주시면 돼요. 후추도 톡톡톡톡 해서, 사실 이거는 뭐 끓으면 끓을수록 이제 곱창에서 그 기름 맛이 쫙 우러나오면서 점점 맛있어지거든요. 고추도 있었네. 이건 뭐 끝장났죠?
자, 이렇게 지금 한번 싹 전골냄비에서 끓었죠. 비주얼 봐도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는 와, 그냥 뭐 더 이상 사실 말이 필요 없는데, 여기서 딱 국물 간 보시고선 약간 싱겁다 요런 분들은 이렇게 소금 약간 넣어서 간 맞춰 주시고요. 진한 맛이 부족하다 하면은 소고기 다시다 약간 넣으시면 돼요. 사실 저는 지금 진한 맛이 뭐 부족하지도 않고 그냥 간만 약간 싱거운 듯한 그 정도의 느낌이에요. 자, 그럼 이제 요렇게 딱 끓이시면서 먹으면은 끓이면 끓일수록 이 곱창 속에 그 곱이 흘러나오면서 국물도 더 구수해지고, 아까 넣은 그 들깨가루 있죠? 이 들깨가루가 또 구수한 맛 내는 데는 또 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면서 국물이 아주 끝내주거든요. 아, 와, 미쳤다, 미쳤어 정말. 환장하겠네 이거. 아, 와, 이거 어떡하냐 진짜. 오늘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정말 역대급 맛입니다. 와, 오. 자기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진짜 대박이야, 대박. 어마어마해.
해?
자기 장난 아니야.
아니야?
자기 지금 이거 먹으면은 기절.
기절해?
자기 지금 장사하자고 할 수도 있다 진짜.
장사해.
장사 <laughs> 진짜 맛있지?
맛있다. 응.
장난 아니지? 장사해야 되겠지 거의.
장사해.
와, 진짜 곱창전골 진짜 오랜만에 만드는데 와, 오늘 끝장난다 이거. 이 조합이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음, 맛있네.
미나리 그 향에다가 곱의 그 고소한 맛이랑 들깨가루의 그 고소한 맛이랑 사골 육수까지 그 진한 게 완전 어우러져 가지고 야, 이거 환장한다, 환장해.
아,
기가 막히지? 장난 아니야. 비주얼도 그냥 이거는 팔아야 돼 거의. 지금 이거 오만 원 받아야 돼, 오만 원. 이거요, 이거? 아주 좋아, 좋아. 이거는 곱창이 워낙에 좀 가격대가 있지만 곱창이 전혀 아깝지 않아. 이건 일부러 곱창 전골 먹으려고 곱창을 준비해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었다. 곱창 전골을 먹기 위해서 곱창을 준비했다. 그게 맞는 거야, 이거. 어.
곱창구이 진짜 좋아하는데 훨씬 맛있어.
어떻게 오늘 좀 제대로 된 음식을 좀 해준 것 같나?
음, 아니, 미나리가 너무 좋다.
전골에는 미나리가 들어가 줘야 돼.
이랑
미나리 부추. 야, 우리 아내가 이렇게 극찬을 하는 거는 정말 흔하지 않은 건데, 야, 오늘 제대로 아주 한번 만들어 봤네요.
살이 점점 찌니까 <laughs> 임신한 줄 알잖아, 지금.
영상에 나가도 되겠냐? <laughs> 우리 와이프 임신한 거 아닌데. <laughs> 미안하다. 너무 맛있는 걸 잘해줘서 미안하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야, 맛있는 곱창전골 만들어 봤는데요. 보고 있는데도 막 그냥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게, 와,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맛입니다. 어마어마한 맛. 우리 와이프가 항상 조금 맛보고 자리를 떠나잖아요. 지금 여기 가만 붙어 있는 거 보세요. 지금 한 입 먹으니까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맛있는 곱창전골 만들어 봤는데요.
아,
자, 여러분들도 진짜 맛있는 곱창전골 드시고 싶다면은 오늘 레시피 참고하셔서 야, 만들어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곱창전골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제가 장담합니다. 자, 그럼 야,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야, 오늘의 레시피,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야, 오늘 같은 거는 진짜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자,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아, 이제 좀 나도 좀 먹어볼까 이제?
그만 먹어.
어? 나 자기 국물밖에 안 먹었어 아직.
그만 먹어.
곱창은 맛도 안 봤어요. 국물 두 번 떠먹은 게 다요.
통풍 전골이라고 지금.
<laughs> 지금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지금.